수백 수천억 원대의 재산을 남긴 친일파, 그 후손들은 지금도 그 땅 위에 살고 있지만 그 재산들은 과연 국가로 돌아왔을까요? 1900년대 초반 조국을 팔아 일본에 충성한 한 남자 이완용, 그 이름은 매국의 대명사입니다. 을사늑약에 도장 찍고 일본 정부로부터 포상금과 작위까지 받았죠. 그가 받은 금액, 조선 땅에서 착취한 재산들, 지금 가치로 수백억, 아니 수천억 원에 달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송병준, 박영효, 이근택 등도 마찬가지. 일제부터 국토와 민족의 권리를 팔고 막대한 토지와 재산을 쌓았습니다. 이들은 일제에게 충성한 대가로 서울 도심의 땅, 농지, 임야를 싹쓸이했죠. 그 땅은 지금 대기업 사옥, 아파트 단지, 대로변 상가가 되어 수조 원대로 불어났습니다. 그렇다면 이 재산들은 환수됐을까요? 2005년 친일 반민족행위자 재산의 국가귀속에 관한 특별법 제정, 국가는 친일재산조사위원회를 통해 매국노의 후손에게 넘어간 땅을 조사하기 시작합니다. 그 결과 총 232명이 친일파에게서 약 2,500억 원 상당의 재산을 환수. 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후손들의 소송, 복잡한 등기 문제, 법적 공방으로 환수 시도는 계속 지연되고 있습니다. 진정한 정의는 과연 실현되고 있는 걸까요? 안타깝게도 이 문제는 아직도 현재 진행형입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